안녕하세요. Code Designer입니다. 지난번 clean code에 이어 오늘은 clean architecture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지난번에는 전체적인 관점보다 local한 관점에서 어떻게 clean하게 코드를 작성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봤다면, 오늘은 전체적인 아키텍처 관점에서 코드를 쉽게 유지보수할 수 있도록 하는 여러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방법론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입니다. 이번 강의와 저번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아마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니, 저 사람은 왜 맨날 clean clean 거리는 거야? 기능만 잘 작동하면 되지 clean한 게 뭐가 그렇게나 중요해? 음, 이러한 관점에서는 제가 아시는 교수님이 한 말씀 해주실 예정입니다. 교수님!
Any fool can write a code that computers can understand. Good programmers write a code that humans can understand. Do you want to be a good programmer? Then you should learn how to write a code that humans can understand.
말티플로어 교수님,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교수님 말씀에 너무나 공감을 합니다. 가끔 매우 이해하기 어려운 코드를 만들어 놓고 본인만이 그 코드를 이해할 수 있음에 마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서 매우 전문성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복잡한 코드를 나만 이해하는 것 같네.
이런 사람이 정말 있냐고요? 네, 제가 바로 그랬습니다. 무슨 외계어 같은 코드를 만들어 놓고 누가 이 코드에 대해서 물어보면
음, 이 for문의 camp는 말이야, 무슨 무슨 역할을 하는데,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코드를 한 줄 한 줄 분석해주면서 설명을 해줄 때 마치 제가 똑똑한 사람이라도 된 줄 알았죠.
No! God, please, no! No!
정말 제대로 된 프로그래머라면 본인의 이런 외계어 해석 능력을 뽐내는 사람이 아니고 일반 사람들이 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코드를 작성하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같은 흑역사를 남기시지 않으시려면 여러분들은 가독성이 좋고 유지보수하기 쉬운 그런 코드를 작성할 줄 알아야겠죠? 그러면 지난번 clean code에 이어 clean architecture를 배우러 한번 가보실까요? 유지보수가 용이한 프로그래밍 방법론 두 번째, clean architecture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clean architecture가 중요할까요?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떤 디스플레이 샘플의 광원 red, green, blue에 대해서 보상하는 알고리즘을 수정한 후에 샘플들의 보상 성공률이 지난번 대비 매우 떨어졌다고 합니다. 아마 RGB 보상 알고리즘에 문제가 생긴 것 같긴 한데 지난번 해당 기능을 수정하신 사수님은 출장 중이라 연락이 안되고 부사수인 여러분이 해당 기능을 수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알지비 보상 알고리즘을 수정하기 위해 코드를 들여다봤는데 만약 코드가 매우 지저분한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다면 아마 다음과 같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어디에 알지비 보상하는 기능의 코드가 있을까? 여기 삼만 줄의 코드를 다 읽고 분석해야만 하나? 반대로 알지비 보상하는 알고리즘을 수정하기 위해 코드를 들여다봤는데 만약 코드가 매우 깔끔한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다면 이렇게 생각할 것 같네요. 알지비 값을 보상하는 함수는 일종의 알고리즘이니까 분명 알고리즘 클래스 안에 있을 거야. <laughs> 구조가 깔끔하니 기능을 찾고 수정하기가 참 쉽네. Dirty Architecture가 생기는 이유는 아키텍처 관점에 대한 고려 없이 계속해서 기존에 동작하던 코드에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기 때문입니다. 즉, 구성원들이 아키텍처에 대한 중요성을 모르고 미래는 생각하지 않고 당장 눈앞에 놓인 기능 구현만 생각하기에 이런 dirty architecture가 발생하는 거죠. 이렇게 아키텍처에 대한 고려 없이 기능들 구현만 신경을 쓴 코드는 이 년 뒤에 어떠한 모습으로 변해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거대한 몬스터 코드가 되어 있을 겁니다.
아, 안 돼! 아.
저는 이렇게 오직 기능의 구현만 생각하는 다음과 같은 행위를 폭탄 돌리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나는 몇 시간에 걸쳐 지금 겨우 코드 분석을 해냈고 당장은 기능 구현이 중요하니까 이것만 집중할래. 아키텍처까지 깔끔하게 유지하면서 코딩하기에는 너무 피곤하다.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나중에 코드가 수정이 필요하면 그때 누군가 코드를 어떻게든 분석해서 수정하겠지 뭐.
뭐야?
이러다 나중에 버그 하나 발생하면 버그를 해결해야 하는 누군가는 며칠을 고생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그 누군가는 미래의 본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코드를 수정하는 시간보다 코드를 분석하거나 버그를 해결하는 시간이 더 많아진다면 효율성 관점에서 정말 미련한 행동입니다. 소프트웨어 업계는 어떤 프로그래머 한 사람이 여러 사람을 대체한다는 말 많이 들어봤죠? 물론 그 프로그래머가 매우 뛰어난 사람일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그 프로그래머가 뛰어나서라기보단 이런 지켜줘야 할 원칙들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켜주지 않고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반대로 이러한 원칙을 지키는 프로그래머가 효율이 상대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지속적으로 유지 보수가 가능한 코드를 작성하려면 코드 작성 시 기능 구현만 생각할 게 아니고 반드시 아키텍처를 어떻게 구현할 것인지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주기적으로 refactoring을 진행해서 항상 깔끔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여기서 refactoring은 기존의 dirty한 코드 혹은 구조를 clean한 코드 혹은 구조로 변경하는 것을 말합니다. Refactoring 관련해서 자세한 설명은 이 다음으로 진행될 세 번째 강의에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Dirty Architecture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정 기능 혹은 특정 대상의 변경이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구체적인 대상에 의존하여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어 해당 대상의 변경 필요시 전체 소스 코드를 변경해 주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측정 장비 A에 의존해서 전체 소스 코드가 구현되어 있을 때 측정 장비 A 대신 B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 A를 사용했던 모든 부분의 코드를 B로 변경해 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작업은 번거로울 뿐만 아니라 만약 한 군데라도 A를 B로 변경하는 걸 누락한 경우에는 버그가 발생하겠죠? 또한 동일한 기능을 수행하는 중복되는 코드가 여러 군데 구현되어 있어 중복되는 코드의 특정 기능 수정을 위해서는 모든 중복 코드를 다 같이 변경해 주어야 합니다. 여기서도 한 군데라도 중복된 코드의 수정을 누락한다면 여러분이 의도한 대로 프로그램이 작동하지 않겠죠? 두 번째, 통상적으로 코드를 작성하는 시간보다 코드를 이해하고 버그를 해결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소요하게 됩니다. 기능별 혹은 관심사별로 분류가 잘 되어 있지 않아 특정 기능의 모듈을 찾는데 많은 시간을 소요하게 됩니다. 또한 특정 기능의 구현이 너무 많은 불필요한 정보에 노출되어 있어 해당 기능의 코드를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 기능 추가 혹은 변경 시 버그의 발생률이 높습니다. 다음과 같이 기능 간 커플링이 심해 하나의 모듈 수정이 여러 모듈에 영향을 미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번째, 코드의 구현 방식이 일반 언어의 로직과 맞지 않아 코드의 기능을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방식으로 신종현 씨가 핸드폰으로 전화를 거는 함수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신종현이는 핸드폰이다. 그러므로 call이라는 함수를 호출할 수 있다. 두 번째 방식, 신종현이는 핸드폰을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call이라는 함수를 호출할 수 있다. Dirty Architecture의 경우 첫 번째 방식으로 구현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치만 신종현이는 핸드폰이다라는 표현은 일상 언어의 표현에서는 부적절한 표현입니다. 신종현 씨는 사람이지 핸드폰 같은 사물이 아니니까요. 물론 첫 번째, 두 번째 방식 모두 동일한 기능인 call을 호출할 수 있지만 이러한 부적절한 표현을 통해 기능이 구현된 모듈이 많아질수록 코드의 기능을 예측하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이게 로직적으로는 말이 안 되고 어이가 없지만 프로그래밍 문법적으로는 이렇게 구현이 가능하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로직보단 기능의 구현에만 집중하다가 이렇게 기능은 정상 동작하는데 로직은 맞지 않아 이해하기 어려운 코드를 작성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어이가 없네.
이번엔 Clean Architecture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정 기능 혹은 특정 대상 변경에 쉽게 대응이 가능합니다. Dependency Inversion Principle을 이용하여 구체적인 대상보다는 추상적인 대상에 의존적이라 구체적인 대상의 변화에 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배우실 디자인 패턴은 이런 추상화라는 개념을 자주 사용해서 특정 기능들을 구현 및 유지보수하기 쉽도록 해줍니다. 이러한 추상화라는 개념과 친해지셔야 정말 실력 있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 그림 예제에서 iDevice의 i는 추상화를 표현하는 인터페이스를 나타내고요. iDevice는 구체적인 장비 타입인 A 혹은 B가 아니고 단순히 추상적인 개념이며 A와 B는 모두 iDevice라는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구체적인 장비이기 때문에 A라는 장비에서 B라는 장비를 변경해서 사용할 때 기존 소스 코드 수정 없이 단순히 어떤 장비를 쓸지만 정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Don't repeat yourself 원칙을 이용하면 중복 코드가 없기 때문에 특정 기능을 수정하기 쉽고 프로그래머 실수에 의한 버그가 확연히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 그림 예제에서는 기존에 다음과 같이 중복되던 코드를 getTotalPrice라는 하나의 함수로 만들어 관리하기 때문에 해당 기능에 수정이 필요할 때 이 함수만 수정하면 해당 함수를 사용하는 모든 구현부에 수정사항이 반영되게 됩니다. 두 번째, 코드의 이해 및 버그의 수정이 용이합니다. Single Responsibility Principle을 따르기 때문에 기능별 혹은 관심사별로 구분이 잘 되어 있어 코드의 이해 및 버그의 수정이 용이합니다. 그리고 Interface Segregation Principle을 따르고 Encapsulation이 잘 되어 있어 특정 기능이 딱 필요한 정보만 입력받기 때문에 해당 기능을 이해하기 용이합니다.
또한 Liskov Substitution Principle을 따르기 때문에 코드의 구현 방식이 일상생활의 언어와 동일한 로직으로 구현되어 있어 코드만 읽어도 기능이 쉽게 예측 가능합니다. 세 번째, 기능 확장 시 버그 발생률이 낮습니다. Open Closed Principle을 따라 기존의 모듈을 수정하기보다는 확장하는 방식을 통해 기능을 추가하기 때문에 버그 발생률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전문 용어가 나왔는데요. 이러한 방법론들에 대해서 곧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지금은 여기서 언급된 방법론들을 이용하면 Clean Architecture를 구현할 수 있겠구나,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Clean Architecture를 소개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네요. 이제 왜 Clean Architecture를 배워야 하는지 알았으니 다음 시간엔 Clean Architecture를 위한 방법론 Solid와 드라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도 계속해서 시청해 주실 거죠? 이따 봐요.